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ENA 월화드라마 착한 여자 부세미에서 가장 뜨거운 두 가지 떡밥, 바로 백혜지의 정체 그리고 가성호 회장의 생존 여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해볼게요. 혹시 우리가 놓친 단서는 없는지 함께 퍼즐을 맞춰봅시다. 먼저 백혜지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주현영 배우가 연기하는 백혜지, 처음엔 그냥 귀엽고 엉뚱한 캐릭터인가 했는데 회차가 거듭될수록 무언가 숨기고 있는 인물처럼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부세미, 즉 김영란의 정체를 아는 몇 안 되는 인물이기도 하고요. 위기 순간마다 영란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자연스럽게 부세미라고 불러주며 정체를 덮어주는가 하면 심지어 김영란의 트렁크 안에 숨겨진 돈다발과 총을 보고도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룸메이트는 아니겠죠. 게다가 짐을 몰래 뒤지는 버릇도 있죠. 처음엔 이상하게 보였지만 이게 보육원 출신이라는 과거와 연결된다면 일종의 생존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물건을 통해 그 사람을 파악하는 아주 오래된 습관 말이죠. 그리고 6화에서는 드디어 혜지의 이력서가 공개됐습니다. 뉴욕의 국제 발레 콩쿠르 수상 경력이 있고 유치원 발레 선생님으로 채용도 됐죠. 누가 봐도 뭔가 숨겨진 서사가 있을 것 같은 스펙이에요. 이걸 두고 일각에선 가예림과 유학 시절 친구였던 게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지만 지금까지 드라마에서 제시된 복선을 보면 두 사람은 같은 보육원 출신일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나이 차는 좀 있지만 예림이 혜지를 친동생처럼 아끼며 후원을 약속했을 수도 있고요. 혜지가 가회장 저택에 도우미로 들어온 시점도 아직 명확하지 않아요. 가예림이 죽기 전인지 후인지. 하지만 확실한 건 혜지는 예림의 죽음을 그냥 넘길 수 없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뭔가를 알고 있고 그걸 파헤치기 위해 이 집에 들어온 거라면? 그리고 이런 대사가 있었죠. 나 두고 가지 마. 혹시나 가게 돼도 말하고 가. 약속해. 이 말에서 느껴지는 외로움, 상처, 그리고 누군가를 잃고 싶지 않은 마음. 혜지에게 영란은 마지막 끈 같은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까지가 백혜지 떡밥 정리였습니다. 다음은 가성호 회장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두 번째 떡밥. 바로 가성호 회장이 정말 죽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공식적으로는 자살로 처리됐죠. 김영란에게 조건부 안락사를 부탁한 후 총을 쏘고 세상을 떠난 걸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들이 너무 많아요. 첫 번째, 시신을 아무도 못 봤습니다. 총소리를 듣고 김영란이 방으로 뛰어갔지만 이돈 변호사가 막아서 아무도 방 안에 못 들어가게 했죠.
이후 장례 장면에서도 얼굴은 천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소주잔입니다. 5화에서 최집사가 갈비찜을 정리하다가 소주잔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죠. 왜냐하면 이돈은 술을 못 마시거든요. 그런데 그 잔, 1화부터 계속 등장하던 회장의 애착 소주잔이었습니다. 이건 제작진이 일부러 반복적으로 노출시킨 복선일 가능성이 큽니다. 즉 가회장은 아직 이 집 어딘가에 숨어있다는 암시죠. 세 번째는 이돈의 태도. 회장이 죽자마자 바로 김영란에게 충성을 바치며 상속 플랜을 계속 밀어붙입니다. 감정 변화도 거의 없고요. 이건 뭔가 사전에 회장과 계획을 짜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돈이 아침에 만든 토스트 양이 너무 많았어요. 백혜지가 제 것도 하신 거예요? 라고 물을 정도였는데 혼자 먹을 양이 아니었죠. 누군가와 함께 먹는 식사, 그 상대가 가회장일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가성호 회장은 진짜 죽은 게 아니라 가남매의 복수를 완성하기 위한 위장 자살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조용히 숨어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돌아와 모든 판을 뒤엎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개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첫 번째, 백혜지의 정체 공개. 6화에서 이력서와 유치원 취업 장면이 나오면서 그녀의 과거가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죠. 7화에서는 백혜지가 왜 김영란에게 그토록 집착하는지, 그녀와 가예림의 관계가 정확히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밝혀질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가회장의 깜짝 등장. 이건 정말 드라마틱한 한 수가 될 거예요. 이돈의 수상한 행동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7화나 8화쯤에는 회장이 다시 등장하며 게임의 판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이 김영란에게도 가남매에게도 터닝포인트가 되겠죠. 세 번째는 가남매의 추격과 김영란의 위기. 6화 기준으로 이미 가선영은 김영란이 무창에 있다는 걸 알아냈고 7화에서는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김영란을 마을 밖으로 불러내려 하거나 유치원이나 무창 슈퍼에서 정체를 드러내도록 압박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이 상황에서 김영란의 위기를 막아줄 인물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돈 그리고 백혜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복권 1등, 총기, 빨간 트렁크, 소주잔, 이돈의 이중성 등등 아직 남은 떡밥들도 하나둘씩 회수되며 시청자들의 추리를 자극할 겁니다. 이 드라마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치밀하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예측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보통의 드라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